손흥민은 너무 약간 좀 국뽕스러움도 있지 않나?
어, 그렇죠.
그러니까 진짜 잘해서 잘해서 넣은 거다.
저는 잘해서 넣었습니다. 흥민이.
어이, 달수네요. 라이브입니다. 네. 자, 하고 누구 누구 왔어요? 누구?
엄청 반가우신 분.
어, 재영이, 재영 일로 와, 일로 와봐.
어, 안녕하세요.
어, 그러나 어이없는 드리블 나왔고 시바세키가 아, 시바사키가 어, 안녕하세요.
어, 응,
네, 빈손이 빈손으로 올 수 없어서 피곤하실 때 드시라고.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진짜 어 이거 아 스니커즈.
저희 죄송한데 안 사요. 안 삽니다.
예, 스니커즈. 예.
저희 오신 김에 노래 하나 부르고 가시죠.
예. 아, 노래 또 해요?
아, 노래 하나 부르시죠.
아까 했는데?
노래 하나 부르시죠.
하늘 높이 솟는 불 손에 손잡고 벽을 넘어서 우리 사는.
근데 진짜 아자르하고 마네하고 뭐 이건 가능하진 않지만 스털링 셋이서 백 미터를 뛰면 누가 일 등 할까?
아자르 해.
재성이 형 빨랐죠.
사실은 축구 선수들이 백 미터 기록을 잘 모르잖아.
그렇죠. 몰라요.
어렸을 때나 뛴 거지.
예, 진짜 몰라요.
어렸을 때.
제일, 제일 일이 없으니까.
백 미터 뛸, 뛸 일이 없으니까.
나도 어렸을 때 뛰어보고 안 뛰어. 나 십일 초 어렸을 때.
와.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언제, 언제요?
기억 안 나. 어렸을 때.
자, 한번 합시다.
<laughs> 갑, 갑시다, 갑시다.
아, 한번 합시다. 한번 합시다. 한번 합시다.
갑시다, 갑시다.
한번 합시다. 재성, 나는 어렸을 때 백 미터를 십일 초대에 끊었다.
십이 초.
야, 야!
아, 아, 왜 나와?
야, 야, 이게 뭐야? 야, 야, 안 돼, 안 돼.
에이!
자, 자.
나가세요. <laughs>
자, 나는 어, 어렸을 때 백 미터를 십일 초에 끊었다.
십이 초?
그럼 대답하면 되잖아.
네, 십일 초.
오.
오.
이거 고장난 거 아니야?
자, 이거 고장난 것 같아요. 고장난 것 같아요.
이거 고장난 거 같은데?
이거 제가 십일 초 끊었다 하고 제가 해보면 알잖아. 그죠? 아!
손흥민은 너무 약간 좀 국뽕스러움도 있지 않나?
어, 그렇죠.
그러니까. 아니, 근데 손흥민 잘했지? 잘했는데, 엄청 잘했는데, 잘한 건 맞는데, 그래도 우리가 프리미어리그 올 시즌을 정리하면서 세 명의 공격수를 뽑는데 그 중에 들어갈 만큼이 되나?
히메네즈. 야, 히메네즈 빼고야. 얘를 써, 얘를. 히메네즈 빼고.
네, 자, 비슷하게 질문 갑니다. 비슷하게. 사실 손흥민은 팬들한테 욕 안 먹으려고 일부러 넣은 거다.
아니요, 저는 손흥민을 안 넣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저는 잘해서 넣었습니다.
진짜 잘해서 잘해서 넣은 거다.
흥민이.
자, 좋아요, 구독 걸립니다. 때려야죠. 어이, 알람 들어갔어요.